새로운 말씀의 세계 네 번째 주제입니다. 율법의 시대에는 육체로, 믿음의 시대에는 영으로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시대에는 육체로 이 땅에 오셨으나 믿음의 시대에는 영으로 각 사람의 마음에 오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지배를 받고 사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기 위하여 육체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당신 자신을 제물로 바치셨던 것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시지 않으셨다면 십자가 구속의 역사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이후로 하나님께서는 육체의 모습으로 아들을 보내지 않으십니다. 아들의 영을 하나님의 자녀된 각 사람의 마음에 보내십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마음에 아들의 영이 있으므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들의 자격이 주어졌으므로 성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축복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부터 7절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체로 오심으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셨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육체의 삶에 매여 일생을 종노릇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봄으로 죽음의 공포, 즉 사망 권세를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를 실천으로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히브리서 2장 말씀 묵상합니다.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여러분, 이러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하여 육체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영으로 하늘에 올라가셔야 할 분명한 이유를 또 가르쳐 주십니다. 요한복음 3장 말씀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불뱀을 보내어 백성들을 물려 죽게 하셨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 모세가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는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모세가 불뱀을 장대에 높이 달지 않고 땅바닥에 놓았더라면 많은 사람이 동시에 불뱀을 볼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영으로 하늘에 올라가신 이유도 그와 같습니다. 온 세상에 충만하심으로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골방이든지 어디서든지 기도할 때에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말씀입니다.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케 하려 하심이니라. 감사합니다.